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겠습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함께해 주신 걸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임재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말씀으로 찬송으로 은혜 내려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침묵으로 참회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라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찬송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찬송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길 전제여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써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복음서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를 찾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예수와 함께 왔나요? 예수를 두고 오셨다면 예수를 찾으러 돌아가길 바랍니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유대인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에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들은 일 년에 한 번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은 것을 축하하는 유월절에는 꼭 성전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남자들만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던 것이 나중에는 여자와 어린 아이들도 함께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예수가 열두 살이 되던 해에도 마리아와 요셉은 절기 관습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열세 살 때부터 모든 율법을 지켜야 했고 예루살렘 순례도 해야 했습니다. 예수가 열두 살이 되는 해에 부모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은 당시 절기 관습을 따라 유대인 부모들처럼 자녀를 미리 예루살렘 순례를 배우게 하려고 데려간 것이었습니다. 근데 요셉과 마리아는 절기를 마치고 돌아올 때에 소년 예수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이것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습니다. 유월절 절기는 니산월 십사 일 저녁에 지키고 이어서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유대인들은 팔 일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 예루살렘에 갈 때는 친척들과 함께 갔습니다. 유대인들과 적대적인 사마리아를 지나가야 하기도 하고 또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전 여리고에서 강도들이 나타나기도 했기 때문에 친척들이 함께 모여갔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일행 가운데 예수가 있으려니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는데 친척들과 친지들 가운데 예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를 찾습니다. 예수를 찾습니다 하고 찾다가 찾지 못하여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서 찾아다녔습니다. 사흘 뒤에야 예수의 부모들은 성전에서 예수를 찾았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하룻길을 갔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데도 하룻길이었고 또 예수를 찾는다고 하루가 걸려서 사흘 뒤에야 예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이 율법학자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의 말을 듣고 있던 사람들은 모두 소년 예수의 설교와 대답에 경탄하였습니다. 예수의 부모가 예수를 보고 놀라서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였습니다. 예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운지 모른다. 애를 태웠다. 근심하면서 찾았다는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슬퍼하며 찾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예수는 나는 내 아버지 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예수가 자기들에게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예수의 부모는 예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부모에게 순종하면서 지냈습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예수를 찾습니다. 이 아이를 잃어버리면 이 아이가 몇 살인지, 어떤 옷을 입었는지, 무슨 음식을 좋아하는지 말해 주어야 합니다.
예수를 찾으려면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는 어떻게 생각하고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 알아야 합니다. 실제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둘째, 예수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지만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부모님을 따라 내려가서 부모에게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부모에게도 순종했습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신 계명은 약속이 딸려있는 첫째 계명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라고 하신 약속이라고 했습니다. 셋째, 예수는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라고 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했습니다. 넷째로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예수를 찾았습니다. 예수는 성전에 있었습니다. 예수를 찾으려면 성전에 올라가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예수와 함께 걸어왔나요? 예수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사는데 바빠서 우리 갈 길을 오고 있지는 않았나요? 예수를 찾아서 예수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압니다. 우리 생각과 우리 노력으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늘 예수와 함께, 우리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가는 그 시간까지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함께 해주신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에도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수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축도하겠습니다. 낮고 천한 말구유에까지 내려오셔서 삼십여 년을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계시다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하나님 아들 삼기 위해서 그 아들 이 땅에 내려보내주셨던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늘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이 지금까지도 함께 해주신 그 주님과 함께 이천이십일 년을 마무리하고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오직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길 원하는 사랑하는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교회의 모든 성도들 위해, 근로복지공단 대구병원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